오늘 본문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삭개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죠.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라는 이름은 히브리식으로 뭐냐면 자카이라는 그런 단어에서 유래가 됐대요. 그러니까 자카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청결한, 또 의로운 이런 그런 뜻이 있대요. 근데 실상은 어때요? 실상은 그렇지가 않죠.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민족의 피를 빨아먹는 배신자라는 그런 집단의 장이었어요. 세리장. 삭개오 인생은 돈은 많지만 버림받은 존재이고 고독한 인생이라는 것을 그냥 우리도 그냥 대번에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고독한 인생에 예수가 오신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를 맞춰가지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가게 됩니다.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 있는 걸 보시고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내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만난 순간 자기의 모든 것이라고 했던, 생각했던, 자기의 가치관이라고 생각했던, 자기의 기득권이라고 생각했던, 자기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크리스찬의 인생은 가장 처음의 삶을 되찾는 삶이 올바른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금 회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 올바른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회개라는 것이 뭐냐면 목적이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는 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삭개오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란 죄에 대한 교정 행동이 수반되는 것. 아멘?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행동으로 보이는 회개. 두 번째 뭐냐면 하나님께 회개한 회개 있잖아요. 그 회개와 인간 사이의 회개, 그러니까 회개라는 단어를 썼지만 용서라는 부분이죠. 이것은 구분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이 땅에 내가 잘못한 일에 대한 그 상대방에 대한 사죄를 구하지 않으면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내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더 의식하는 삶의 변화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하나님 앞과 우리 성도님들 앞에, 세상 앞에 보여주시는 한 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